네. 저기 상담받으러 왔는데요.
어떤 상담을...
친구가 변했어요.
친구요?
희양아, 벌써 자?
어, 내일 일찍 나가봐야 해서. 아, 그 불 좀 꺼줄 수 있어?
어. 그날부터였어요. 얘가 언제부턴가 잠을 일찍 자더라고요. 처음에는 제 방에서 뭐 가져가려고 그러나 싶었는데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그 표정이. 근데 그게 한 번이 아니라니까요? 매번 아침마다 그래요.
말은 해봤어요? 아, 내가 그랬어? 자제할게.
자제? 아침뿐만이 아니에요. 밤만 되면 혼자 이상한 소리를 중얼중얼 대는데 몽유병인가? 말을 해야 되나? 또 자제한다고 하는 거 아닐까? 걱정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집에 들어오는 날이 늦어지는 거예요. 아 진짜 방에서 진짜 맨날 잠만 잔다니까요? 아 나는 진짜 심심해 죽겠는데. 아 진짜 배달 음식도 같이 시켜 먹어야 돈도 아끼는 건데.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음날 몰래 쫓아갔죠. 아침마다 어디를 그렇게 나가는지. 그러다 결국 도착한 곳이 바로 여기.
여기 해커스?
네, 그리고 바로 선생님 강의를 듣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등록하시려고요?
네. 아, 친구 이 자식이 자기 이번에 토익 구백 점 맞았다고 어찌나 제 앞에서 춤을 추던지 제가 진짜 얄미워서 죽을 뻔했다니까요. 제가 전에 친구 점수 보고 발 사이즈냐고 했더니 마음에 두고 있었더라고요. 이백사십? 너 발 사이즈네.
그래, 고아원. 어디 두고 보자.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 is in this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 is in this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s in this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s in this hotel are very comfortable. Bed in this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 is in hotel are very comfortable. The bed is in hotel are comfortable. The bed is in hotel are comfortable. The bed is in hotel. The bed is in hotel.
아, 진짜 어쩐지 요즘 수상하다 했어.
등록은 인포 가서.
쌤, 해커스가 외국어학원 일 위라면서요? 저도 구백 점 가능하겠죠? 저 영어 진짜 못하거든요. 저 신발, 사- 아니, 저 손 사이즈도 안 돼요.
물론이죠. 외국어학원 일 위 해커스가 책임지고 도와드릴게요. 근데 정말 손 사이즈는 아니죠?
해커스톡 왕초보
신발 사이즈뿐만 아니라 손 사이즈도 가능! 어서 와요. 왕초보톡 해커스톡으로.
탈출 해커스톡.